자, 오늘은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무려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나무로만 나무로만 구십구 일을 버틸 겁니다. 참고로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도 사용 못한다는 거! 그렇다는 건 맵을 확장하기 위해선 무조건 무조건 나무로만 맵을 확장시킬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뭔가 맨날 올빼미랑 놀다가 간만에 뭔가 챌린지 영상이네.
그니까. 근데 그 간만이 왜 하필 연료 없이. 아하.
야, 오로지 나무로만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 없이 하는 것도 진짜 처음이긴 하다, 그치?
맞아.
보통 연료를 못 쓰면은 바이오 연료 만들어가지고 나무 넣어가지고 하거나 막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진짜 순수 백 퍼센트 나무로만.
아니, 내 말이. 이게 그것 때문에 오늘 내가 할 일이 엄청 많아.
아이, 나도 얼른 가가지고 좋은 거 파밍해서 줄게.
좋아. 나 일단 토끼발 나왔어.
오케이.
한 마리 잡고 바로 토끼발. 나이스.
그러면 연료 빼고 나는 똑같이 스크랩이랑 나무 의자 이런 거 모아야 되겠다.
나무 의자는 나무니까 써도 되지 않을까?
어? 나무 의자는 그거 스-, 그걸로 써야지.
아, 스크랩으로 써야 되지, 참.
어, 재료로 써야지.
나무 더미는 써도 되지 않나? 나무니까?
나무 더미도 상관없지?
그치? 삼 레벨까지는, 사 레벨까지는 쉽다?
어, 순조로워, 순조로워.
나무로만 하는 거.
내 의자 넣어놨고, 난 아이 위치 확인한 다음에 그쪽 방향으로 가서 파밍하면서 아이 구출해올게.
맵 만들고 가지.
맵?
응.
아니야, 나 아이 위치 어딘지 알아.
아.
그 게시판에 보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대충 유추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하는 거야. 와, 간만에 암살자 하는데 역시 사이보그가 진짜 편하긴 하다. 아니, 패치된 다음에 사이보그가 진짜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한동안 맨날 사이보그만 썼잖아.
맞아, 맞아. 사이보그가 좋아지고 나서 그것만 쓸만하긴 해.
자, 아이 두고, 어, 뭐야, 토끼발 뭐야?
토끼발? 내가 구했다니까?
오, 내 것도?
형, 형 먼저 써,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파밍 오는 거니까?
응.
오케이. 여기서 좋은 자루 뜨면은 라이브 갔으면 되는데. 아, 아하, 좋은 도끼. 이러면 나도 이제 밤에 그 나무 캐서 도와줄 수 있겠다.
응, 그니까. 좋은 도끼 나오면 좋아.
일 일차에는 사슴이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이때 빨리빨리 나머지 걸 파밍해준다.
아, 석탄 갖다 넣고 싶다.
인정합니다. 일단 먹을 거를 확보를 해줘야겠다.
나 지금 배고파.
나 고기 좀 해놨어.
응? 어딨어? 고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토끼발 어디 갔지?
토끼발?
아, 오케이.
하얘서 안 보였나 보네.
그니까 좋은 자루 먹었으니까 나머지 것도 싹 다 파밍해 봅시다. 야, 연료 없으면 얼마나 걸릴까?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걸리는 건 비슷할 것 같긴 해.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어차피 애들이랑 침대만 있으면은 시간 잘 가거든? 근데 맵 확장이 이제 애들이 구하는 게 좀 늦어지니까 어 그게 이제 좀 차이가 있는데.
그게 조금 늦어지는 거 말고는 아니야, 근데 은근, 은근 늦어질 것 같아.
와, 놀이터 연료 canister 두 개.
<gasps> 우와, 그니까.
왜 이럴 때 연료가 잘 나오냐? 오케이. 두 번째 아이도 구출.
빠른데?
구십구 일 채우는 챌린지는 속도가 생명이지.
맞아, 맞아.
근데 저렇게 동굴에다가 막 침대 이런 거 설치한 사람들은 누굴까?
내 말이. 그거 좀 궁금하긴 해.
사슴이 납치했다고 하기에는 저렇게 침대라든가 뭐 책이라든가 장난감을 도대체 사슴이 가져다 뒀을 것 같진 않고.
그니까. 뭔가 빨리 스토리가 풀렸으면 좋겠어.
인정합니다.
더 스토리가 많겠지?
앞으로 뭐 더 나오지 않을까?
그치?
내가 늑대 가죽 갖다 놨으니까 토끼발만 구하면 되거든?
토끼발! 내 거라고 빨리 말해주지. 나 토끼발 이미 구해서 바꿨는데.
아 진짜?
응.
쏘리 쏘리.
아, 빨리 창, 창 얻었어야 되는데.
창.
응, 창. 내가 이제 맨날 도끼로 싸우다 보면 느껴, 느껴져, 그런 게. 아, 창이 필요하구나가 느껴져.
<laughs> 아이고, 고기 많이 가져왔어.
짱 좋은데?
자, 얼른 고기를 먹고 나무를 캐거라.
진짜 완전, 어? 그러는 거 아니야?
나는 밖에서 아이를 구해와야 되니. 지금 확장하려면 좀 많이 남았나?
어, 한 육십 퍼센트 좀 넘었을걸?
육십 퍼센트? 잠깐만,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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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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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laughs> 씨, 진짜 깜, 진짜, 나 진짜, 진짜 깜짝,
아, 사슴, 사슴?
아니,
어? 늑대?
나 진짜 깜-
진짜 어떻게 튀어나왔길래 그렇게 그런 리액션이야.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오케이, 나도 나무를 가져다 넣읍시다.
역시 밤에, 밤에 나가는 건 위험해.
<laughs>
진짜 밤에는 나가면 안 된다니까.
와, 다음 레벨 확장 진짜 오래 걸리겠는데?
그치?
캬하.
아, 연료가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다.
인정합니다. 이런 챌린지 할 때마다 하나하나 뭔가 소중함을 깨닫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이제 하나하나 소중함이 이제 스르륵 하고 나오는 거지.
오케이, 됐어. 오케이. 다음 세 번째 구하고 올게.
그래?
자, 오징어야, 오징어야. 아참, 그리고 붕대 세 개에다가 medikit도 하나 있으니까
오, 죽어도 되겠다.
그건 아닌데 좀 이제 어 괜찮게 좀 버틸 수 있겠지?
<laughs> 어, 어, 어. 음, 음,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 이거 아니었어?
큰일 나지, 그러면.
오케이. 세 번째 구하고 고기 가져올게.
열다섯 개 넣었는데 사십일? 한 십 정도 올랐네.
아예 구한 다음에, 와, 석유 배럴 뭐야. 안 돼. 지금 널 사용할 수 없다고.
어? 서기별에 나왔어?
음.
헐, 뭐야. 짱 좋아.
상자에서 석유 배럴이 나와버렸어.
아니, 왜 이럴 때?
그니까.
평소에는 안 나오잖아. 왜, 왜 이럴 때 잘 나오는 거야?
그니까. 아니, 사방을 둘러봐도 뭐 다 뭐 연료 뭐 이렇게 많은데, 연료가?
진짜. 챌린지 할 때 이제 지금처럼 나무 하는 거랑 이제 우리 도끼 없이 할 때랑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그때도 강력한 도끼 진짜 빨리 나오고 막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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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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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우리가 필요하지, 필요해야 될 때 안 나오면서 그러지 않을 땐 잘 나오는 거지?
그런 말 있지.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와, 이제야 사십구?
한 세 번째에도 구했고.
진짜 어렵다. 어, 맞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여기 놓는 게 아니라 여기 놓으려고 했는데 큰일 났다.
어? 나무?
응. 침대 만들어야 해서.
아, 맞네. 좋은 침대 만들어야지.
맞아. 나 바보였어.
나무 켜, 나무 켜, 나무 켜. 나도 키울게.
내, 내 뒤에서 사슴 소리가 들려. <laughs>
주변에 나무가 그냥 없는데?
주변이 없어.
얼마나 캔 거야?
어떡하지? 무서운데.
괜찮아. 아, 묘목 나오면 그냥 나도 그 가져가서 저기다 심어야 되겠다. 주변에 심어야지. 아주 그냥 남원하질 않겠어. 집에 가는 중.
아! 무서워. 엥?
오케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자, 침대 나쁘지 않고. 근데 우리 생각보다 굉장히 잘하는데?
맞긴 해. 근데 우리 조금 이제, 이제 한 좀 됐잖아.
지금 벌써 오, 오, 음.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챌린지 하는 거 이제 슬슬 우리 어?
익숙해졌어.
어, 익숙해졌는데?
맞아, 맞아. 어, 유- 마지막 레벨 확장을 해야 그 친구 할 수 있지?
응, 네 번째 구할 수 있어.
마지막이야, 이.
응. 이번 아침에는 바로 그냥 같이 라유랑 나무 캐가지고 확장한 후에 네 번째 아이를 구해보자.
좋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사 레벨만 확장하면 그 뒤로부터는 연료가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그치, 육 레벨까지 하면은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지.
어찌 보면 챌린지 중에서 그래도 약간 쉬운 편에 속하는 듯?
아무래도 쉬운 편에 속하지.
팔십사, 팔십사. 나 지금 묘목도 같이 태우고 있었나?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이런 바보. 오케이, 구십사 퍼센트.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구십사 퍼센트라고?
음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
두 명이서 하니까 진짜 빠른데?
그니까.
아! 이 퍼센트 부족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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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딱 내가 가서 놓으면은 확장 가능. 그러니까 첫 번째 광신도는 버틸 수 있나?
나 혼자 할 수 있어. 나 그 창 받았어.
마창 봤어? 자, 좋아. 이제 마지막 아이 간다. 다녀올게.
와, 근데 생각보다 빨리 업그레이드 됐어. 응, 다녀와.
나 시간 되면은 그 처리한 다음에 나침반도 만들어줘.
이미 만들었어.
와, 이거 뭐야? 나 왜 나침반을 활용 안 하고 있었지?
나치만 진작에 했는데.
그니까. 자, 곰돌이. 십이 초? 아, 아깝다. 아침 되기 전에 구하지 못하겠네.
멀어서 그래, 멀어서.
인정. 와, 뭐야? 아니, 사슴. 아니, 야, 사슴!
<laughs> 거짓말.
아니! 와, 사슴이 곰을 밟고 올라와서 그 언덕 위로 올라왔어. 와, 이런 억까가. 내가 생각이 짧았다.
음.
라야, 붕대 엄청 많으니까 와서 살려줘. 좋은 소식은 주변에 늑대나 곰이 없다는 거야.
오, 그건 진짜 좋은 소식인데?
와서 바로 살려주면 될 거야.
음, 항상 이런 거 할 때마다 형이 꼭 죽는다?
음흠. 아니, 근데 억까당해, 억까.
근데 이건 억까라기엔 조금
그거는 너가 현장에 없어서 그래.
내 현장이 없어서 그래?
당연하지. 너가 뭐 알아? 너 뭐 봤어?
<laughs> 지금, 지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너가 뭐 봤냐고. 너가 뭐 봤어? 본 적 있어? 사슴이 저 높이를 넘어올 거라고 생각이나 해봤어?
난 모르지.
너 사슴이 곰 등에 올라탄 거 봤어? 못 봤어?
<laughs>
못 봤으면 말을 하덜마.
어떻게 올라타는데?
아니, 어떻게든 올라타서 넘어오더라. 난 여기 있었거든? 반대편인데 넘어왔다니까, 사슴이? 아, 정말 당황스러워서.
나 왜 아파? 나 왜 아파? 나 왜 아파?
그러니까 이렇게 곰돌이가 이렇게 밟고 올라오는 것처럼 그렇게 한다니까?
나, 나 아파.
아프지, 그럼. 오케이, 나 곰가죽도 얻었어.
어, 강력한 독이 또 왔었어.
에? 그럼 나 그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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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을게.
나 여기다 떨궈 놓을게.
떠, 떨거나? 위치가 어디야?
여기 화장실 앞에다가.
화장실? 오케이.
나 지금 밤이라 가지고.
철갑바 나이스. 아, 지금부터 부엉이 나오는구나.
올빼미.
아, 올빼미.
<laughs> 어, 나 죽었다.
왜 라이가 죽어?
아니, 나 늑대 있다는, 늑대가 온다는 걸 까먹었어.
아이고야.
형, 형은 할 수 있어. 어, 어.
아, 배고파. 잠깐만. 일단 먹고. 어? 아, 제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이거 알지? 우리 이거 <laughs> 실패하면 안 돼요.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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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올빼미가 와도? 와! 뛰어, 곰! 와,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단 말이야. 피 완전 딸피? 어, 붕대 쓸까, 그냥?
빨리 피해, 빨리 피해. 그냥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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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쓰, 쓰자, 쓰자, 쓰자.
어, 메디켓 있을 거 아니야.
어, 올빼미 쫓아, 쫓아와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러면 이제 라이오를 구해야 돼. 와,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라이오 구하고 붕대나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라이오 너 붕대 있어?
저기 강력한 도끼도 먹어, 형.
어디? 어, 나이스. 라이오 붕대 없지?
나 없지. 형 있지 않아?
없어. 나 아까 죽은 자리가 저기거든?
저기 끝에, 저기 끝에, 저기 끝.
어, 저기 끝에, 저기 끝에.
아.
자, 가봅시다. 붕대를 먹기 전에 제거해야겠죠?
나이스. 어어어. 어, 살아났다.
라이오 철갑 봐. 이렇게 먹을 거 잔뜩 챙겨서 가자.
그래, 그래. 아, 좋은 거 나와라. 얍! 오, 방어 설계도 나이스.
어, 난 거대한 자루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너 담아, 그러면.
알았어. 붕대를 먹을 수 있는 곳이네. 털어야지.
근데 무서워. 같이 싸우자.
라면 안전하게 뒤에 있어도 돼.
올. 아니, 이렇게 잘 싸우면서.
컷. 오케이. cultist 보석 챙겨가지고 침대 만들자.
그래? 바로 또 광신도밤이네.
보자. 오, 라이오 엄청 빠른데? 가자, 가자.
어? 난 그거 먹었어. 칠리 먹었어.
칠리.
칠리.
올빼미가 칠리 먹고 뛰어오면 진짜 엄청 빠르겠다.
아, 그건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채식하는 올빼미. 그리고 침대.
됐다.
오케이. 나 이제 쿠나이를 아끼지 않을 것이야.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그렇지, 그렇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이제 챌린지는 이미 오래 만든 순간부터 끝난 게 아닐까?
이미 끝난 거지. 이제 우리는 버티기만 하면 돼.
나머지 구십구 일을 채우기만 하면 되지. 자, 이제 나머지 구십구 일까지 기다려봅시다.
기다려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올빼미 탔다. 가자, 올빼미야.
어, 올빼미 샀어?
닌자 올빼미다, 닌자 올빼미. 어딜 보고 있는 거지? 벌써 팔십일 일째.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 느끼는 거지만 챌린지 할 때 나무꾼은 필수다.
맞아, 맞아. 다이아를 조금 아껴서라도 나무꾼을 사는 게 맞다니까?
나도 솔직히 직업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기능성 중에서는 요리사 아니면 나무꾼. 근데 나무꾼 one pick. 일단 나무꾼이 최고.
맞긴 해.
안정적으로 오래 갈 수 있잖아, 그치?
맞아, 맞아.
오케이, 나이스!
와, 어, 뭐야. 한 시간 일 분?
와, 이번에 빨리 끝냈다.
어, 그니까 이번에 진짜 빨리 끝냈는데?
사슴이 들어가고. 근데 뭔가 사슴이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왜 이렇게 애처로워 보이냐? 뭔가 되게 너털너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연료 없이 구십구 일 생존하기 성공했습니다.
예!
예! 솔직히 다른 챌린지 할 때보단 좀 쉬웠는데요. 처음에 이제 이거 할 때는 연료를 못 가져오니까 좀 이제 맵 확장하기 오래 걸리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아이 구하는 것도 늘어지니까 꽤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쉽게 끝났습니다.
맞아요.
이게 라유가 되게 잘해줘가지고.
맞죠? 제가 좀 잘했어요, 이번에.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
빠이빠이.